그래도 여지껏 또 한 10분, 11분밖에 안 뛰었기 때문에 체력이 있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잡자마자 라건아 catch shot!
야! <laughs> 야, 세레모니 보세요.
맞불 작전 전주 KCC.
야, 이승희 선수가 지금 자신이 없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빨리 던졌어야 되는데.
자, KCC 도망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라건아 쪽으로 이정현과 라건아의 two-man game 적중합니다.
네.
남은 시간 3분 안쪽. 자, 이정현과 라건아의 two-man game 다시 한번 통합니다.
네. 이정현 선수가
바라볼 수 있는 KCC의 공격 기회.
자, 또 하겠죠?
76대 73.
네.
이정현 외곽 뺍니다. 자, 석점 라건아!
아!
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.
야, 이거 컸어요. 야, 동점 만들고. 야, 이정현 선수가 또 이렇게 다 끌어들인다.